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밤도 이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평안이 지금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 위에 이슬처럼 내려앉기를 기도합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밤을 따뜻하게 감싸주기를, 그리고 내일 아침 눈을 떴을 때 새로운 힘으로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분들이 이 은혜를 함께 누리실 수 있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은혜는 나눌수록 더 깊어집니다. 오늘 하루도 참 길었지요. 드디어 이불 속에 누웠는데 이상하게 낮에는 괜찮았던 생각들이 밤이 되니까 하나둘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아이들은 잘 지내고 있을까? 건강검진 결과가 좀 걱정이야. 생각이 꼬리를 물고 이어지면서 문득 마음 한구석이 허전해질 때가 있지요. 혹시 지금 그러고 계신 건 아닌가요? 괜찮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목사라고 다르지 않아요. 강단에서는 염려하지 말라 외치면서 정작 저도 새벽에 눈이 떠져서 천장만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압니다. 지금 여러분 마음이 어떤지. 그런 밤이면 저는 딱 하나의 말씀을 읽습니다. 6절밖에 안 되는 짧은 시편인데 이 말씀이 신기하게 마음을 녹여줍니다. 오늘 밤 여러분과 함께 이 말씀 안에서 쉬고 싶습니다. 억지로 집중하려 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편안하게 흘려듣듯이 들으시면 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23편 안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시편 23편 전체를 천천히 읽어드리겠습니다. 눈을 감으셔도 좋고 편안한 자세로 그냥 들으시면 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 짧은 6구절 안에 우리가 밤마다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씩 천천히 묵상해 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구절을 쓴 다윗은 어린 시절 실제로 양을 치던 목동이었어요. 베들레헴 들판에서 아버지의 양떼를 돌보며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그는 목자가 어떤 존재인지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목자는 양에게 어떤 존재일까요? 양은 참 연약한 동물입니다. 스스로 물을 찾지 못하고 스스로 풀밭을 찾지 못합니다. 방향 감각이 없어서 한번 길을 잃으면 혼자서는 절대 돌아오지 못해요. 늑대나 사자가 나타나면 싸울 힘도 없고 도망칠 속도도 없습니다. 넘어지면 혼자 일어나지도 못합니다. 양털이 무거워서 한번 뒤집어지면 발버둥 치다가 그대로 죽기도 합니다. 그래서 양에게 목자는 생존 그 자체입니다. 목자가 없으면 양은 단 하루도 살 수 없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바로 그런 분으로 고백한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있어요. 바로 나의라는 단어입니다. 그냥 목자가 아니라 나의 목자예요. 멀리 계신 하나님, 남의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나를 돌보시는 나만의 목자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수십억 인구를 한꺼번에 돌보시는 분이지만 동시에 나 한 사람을 위한 목자가 되어주십니다. 마치 내가 이 세상에서 유일한 양인 것처럼 돌봐주세요. 그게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오늘 밤 이 고백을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 한 문장만 마음에 품고 계셔도 됩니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라면 내가 뭘 더 걱정해야 할까요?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건 미래의 언젠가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적용되는 약속이에요. 물론 우리 삶에는 부족한 것들이 있지요. 돈이 부족할 수도 있고, 건강이 예전 같지 않을 수도 있고, 외롭고 사랑이 부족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원하는 것이 채워지지 않아서 답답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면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요. 이건 원하는 모든 것이 채워진다는 뜻이 아닙니다. 내게 정말 필요한 것은 반드시 채워주신다는 뜻이에요. 목자는 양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양보다 더 잘 압니다. 양이 저쪽 풀밭으로 가고 싶어요 라고 해도 목자는 그 길에 늑대가 있다는 걸 알면 데려가지 않습니다. 대신 더 안전하고 더 좋은 풀밭으로 인도하지요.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여러분보다 더 잘 알고 계세요. 때로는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을 안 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건 미워서가 아니에요. 더 좋은 것을 주시려고 더 좋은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밤은 걱정을 조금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나의 목자가 나를 돌보고 계시니까요. 제가 아는 한 권사님 이야기를 잠깐 해드릴게요. 그분은 70대 초반이신데 몇 년 전에 남편분을 하늘나라로 먼저 보내셨습니다. 40년 넘게 함께 살던 분이 갑자기 떠나시니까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대요. 밤마다 잠이 안 와서 천장만 바라보셨다고 합니다. 이제 나는 어떻게 살지? 아이들한테 짐이 되면 어쩌지? 건강이 나빠지면 누가 돌봐주지? 그런 생각들이 밤마다 찾아왔대요.
그러던 어느 날 밤 그분이 성경을 펴셨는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 구절을 읽는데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고 합니다. 하나님, 정말 부족함이 없을까요? 남편도 없는데요. 그렇게 울면서 기도하는데 마음에 이런 음성이 들려왔대요. 내가 너의 목자인데 네가 왜 부족하냐? 그날 이후로 그분은 매일 밤 이 구절을 읽으신다고 합니다. 3년이 지난 지금 그분은 이렇게 고백하세요. 외롭지 않다면 거짓말이에요. 그래도 두렵지는 않아요. 내 목자가 나를 돌보고 계시니까요. 여러분도 오늘 밤 이 고백을 한번 해보시겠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이 구절을 읽으면 어떤 장면이 떠오르시나요? 잠깐 눈을 감고 상상해 보세요. 넓은 초원이 끝없이 펼쳐져 있습니다. 부드러운 풀이 바람에 살랑살랑 흔들리고 있어요. 하늘은 맑고 푸르고 공기는 상쾌합니다. 저 멀리 맑은 시냇물이 졸졸 흐르는 소리가 들립니다. 햇살은 따뜻하지만 뜨겁지 않고 바람은 시원하지만 춥지 않습니다. 그 풀밭 위에 양 한 마리가 편안하게 누워 있습니다. 아무 걱정 없이, 아무 두려움 없이 그냥 쉬고 있어요. 배도 부르고 목도 축였고 안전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런 곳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누이시며라는 표현을 주목해 주세요. 양이 스스로 누운 게 아니에요. 목자가 누여준 것입니다. 양들은 겁이 많아서 안전하다고 느끼지 않으면 절대 눕지 않습니다. 배고파도 안 눕고 목이 말라도 안 눕고 주변이 불안하면 계속 서 있어요. 다른 양들과 사이가 안 좋아도 긴장해서 못 눕고 파리나 벌레가 귀찮아도 못 눕습니다. 그런데 목자가 곁에 있으면 달라집니다. 목자가 지켜보고 있으니까 안심하고 드러눕는 거예요. 목자가 다른 양들과의 관계도 조율해주고 벌레도 쫓아주고 맹수도 막아주니까 마음 놓고 쉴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마음이 편안하게 쉬어지시나요? 아니면 긴장한 채로 누워 계신가요? 혹시 마음속에 불안한 것들이 있어서 편히 쉬지 못하고 계신 건 아닌가요? 괜찮습니다. 오늘 밤 이 말씀을 들으시는 동안 하나님이 여러분을 푸른 풀밭에 눕혀주실 거예요. 여러분을 불안하게 만드는 것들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그분이 지켜보고 계시니까 이제 좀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쉴만한 물가라는 표현도 참 아름답습니다. 원래 히브리어로는 고요한 물, 잔잔한 물이라는 뜻이에요. 양은 물살이 센 곳에서는 물을 마시지 못합니다. 털이 물에 젖으면 무거워져서 익사할 수 있거든요. 급한 물살에 휩쓸리면 양은 속수무책입니다. 그래서 좋은 목자는 양을 급한 물살이 아니라 잔잔하고 고요한 물가로 데려갑니다. 물이 얕고 흐름이 느린 곳, 안전하게 물을 마실 수 있는 곳으로요.
때로는 목접 물을 퍼서 양에게 먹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세심하게 돌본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도 급한 물살 같은 시간이 있지요. 정신없이 바쁘고 이리저리 휩쓸리는 느낌, 숨 돌릴 틈 없이 달려온 날들. 해야 할 일은 많고 시간은 부족하고 마음은 조급하고 그런 시간이 계속되면 지칩니다. 영혼이 메말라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그런 곳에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고요한 물가로 쉴 수 있는 곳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세상의 소음은 잠시 멀리 두시고 이 말씀 앞에서 쉬어가세요. 여러분의 지친 영혼이 이 말씀 앞에서 목을 축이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주님이 여러분을 푸른 풀밭에 눕혀주시고 계십니다. 그냥 그 자리에 편안히 계시면 됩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소생, 이 단어가 마음에 와닿습니다. 소생은 거의 죽어가던 것이 다시 살아나는 것을 말합니다. 숨이 끊어지려던 사람이 다시 숨을 쉬는 것. 시들어가던 꽃이 물을 만나 다시 피어나는 것. 불이 꺼지려다가 다시 활활 타오르는 것. 그것이 소생입니다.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도 이런 때가 있습니다. 기도가 형식적으로 느껴지고 말씀을 읽어도 감동이 없고 찬양을 불러도 마음이 따라가지 않는 때, 예전에는 뜨거웠던 마음이 어느새 식어버린 것 같은 때, 교회는 다니지만 영혼은 목마른 상태, 그런 때가 있지요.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도 그런 시간이 있었으니까요. 다윗도 영혼이 메마를 때가 있었습니다. 시편 42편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했어요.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목이 말라 죽을 것 같은 사슴처럼 다윗의 영혼도 그렇게 메말랐던 때가 있었던 것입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이 우리 영혼을 소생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마른 땅에 비가 내리듯 시든 꽃에 물을 주듯 하나님의 말씀과 임재가 우리 영혼을 다시 살려주세요. 우리가 힘써서 살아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살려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그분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 밤 이 말씀을 듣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영혼에 작은 생기가 돌아오고 있습니다. 억지로 느끼려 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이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니까요. 그리고 이 구절 뒷부분을 보세요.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일로 인도하시는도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까요? 자기 이름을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명예가 걸려 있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의 이름 때문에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돌보시는 양이 굶어 죽거나 길을 잃으면 그건 목자의 수치입니다. 좋은 목자는 자기 양을 끝까지 책임집니다. 우리 하나님은 가장 좋은 목자이시기에 당신의 이름을 걸고 우리를 돌보십니다. 얼마나 든든한 보장인가요? 내가 힘들어서 포기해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세요. 내가 지쳐서 쓰러져도 하나님은 일으켜 세우세요. 당신의 이름을 걸고 우리를 붙들고 계시니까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이 구절은 시편 23편에서 가장 유명한 부분이면서 가장 깊은 위로가 담긴 구절입니다. 앞에서는 푸른 풀밭과 쉴 만한 물가 이야기를 했는데 갑자기 분위기가 바뀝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인생이 항상 푸른 풀밭만은 아니란 것을 다윗도 알고 있었던 거예요. 다윗 자신도 그런 골짜기를 여러 번 지났습니다. 사울 왕에게 쫓겨 광야를 떠돌 때, 아들 압살롬에게 배신당했을 때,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을 때, 그는 어둠이 무엇인지 알았습니다. 살다 보면 어두운 골짜기를 지나야 할 때가 있습니다. 갑자기 찾아오는 병, 예상치 못한 사고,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 경제적인 어려움, 관계의 파탄, 자녀 문제, 직장 문제, 그런 일들이 우리를 음침한 골짜기로 데려갑니다. 사방이 캄캄하고 출구가 안 보이고 두려움이 엄습해오는 그런 시간, 언제 끝날지 모르는 터널 같은 시간. 여러분 중에도 지금 그런 골짜기를 지나고 계신 분이 있을지 모릅니다. 혹은 과거에 그런 시간을 보내셨거나 앞으로 그런 시간이 올까봐 두려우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다윗의 고백을 보세요. 그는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라고 말합니다. 골짜기를 피해가는 게 아니에요. 골짜기를 지나가는 것입니다. 골짜기는 영원히 머무는 곳이 아니라 지나가는 곳입니다. 터널에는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지금 힘드시더라도 이 시간은 지나갑니다. 반드시 지나갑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골짜기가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어둠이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다만 그 골짜기에서, 그 어둠 속에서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함께 하심. 이것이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입니다. 어린아이가 캄캄한 방에서 무서워하다가도 엄마 아빠가 들어오면 안심하는 것처럼 우리도 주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상황에서도 평안할 수 있습니다. 방은 여전히 캄캄해요. 하지만 부모님이 곁에 계시니까 무섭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상황은 여전히 어두울 수 있어요.
문제가 당장 해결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두렵지 않은 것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지팡이와 막대기는 목자의 도구입니다. 지팡이는 끝이 갈고리처럼 굽어 있어서 양이 길을 벗어날 때 목을 부드럽게 걸어서 방향을 잡아주는 데 쓰입니다. 양이 위험한 곳으로 가려고 하면 지팡이로 이리 오렴 하고 부드럽게 끌어당겨요. 막대기는 단단한 몽둥이 같은 것인데 맹수가 나타났을 때 양을 보호하는 데 쓰입니다. 늑대가 오면 막대기로 쫓아내고 사자가 오면 막대기로 싸웁니다. 인도와 보호. 하나님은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면서 동시에 위험에서 보호해 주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방향이 아닌 곳으로 이끄실 때도 있어요. 그건 그 길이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눈에는 좋아 보여도 하나님 눈에는 낭떠러지가 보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팡이로 방향을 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해치려는 것들, 하나님이 막대기로 막아주십니다. 우리가 싸우지 않아도 돼요. 목자가 싸워주십니다. 오늘 밤 여러분이 어떤 골짜기를 지나고 있든 주님이 그 자리에 함께 계십니다. 보이지 않아도, 느껴지지 않아도 그분은 거기 계세요. 지팡이로 인도하시고 막대기로 보호하고 계십니다. 그 믿음 하나만 붙들고 오늘 밤 쉬어가시길 바랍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 구절에서 장면이 또 바뀝니다. 초원에서 식탁으로, 목자에서 주인으로. 이제 하나님은 우리를 귀한 손님처럼 대접해 주시는 주인의 모습으로 나타나십니다. 고대 근동 지방에서는 손님 대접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누군가 집에 오면 최고의 음식을 내어놓고 향유를 머리에 부어서 환대를 표현했어요. 손님이 귀하면 귀할수록 더 푸짐한 상을 차렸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신다. 이 표현이 참 독특합니다. 원수가 보는 앞에서 잔치상을 차려주신다는 거예요. 이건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들, 우리를 괴롭히는 상황들, 우리를 두렵게 만드는 존재들. 그것들이 지켜보는 앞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신다는 것입니다. 마치 이렇게 선언하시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은 내 사람이다. 내가 돌보는 사람이다. 누구도 함부로 못한다. 여러분을 무시하는 사람이 있나요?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상황이 있나요? 여러분을 두렵게 만드는 것들이 있나요? 그것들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높여주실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때가 되면 반드시 그렇게 하십니다. 기름을 머리에 붓는 것은 고대 근동지방의 환대 문화입니다. 귀한 손님이 오면 향유를 머리에 부어서 존귀하게 대접했어요. 먼 길을 여행하고 온 나그네는 땀과 먼지로 지쳐 있습니다. 그 나그네를 씻기고 향기로운 기름을 부어서 새 사람처럼 만들어주는 것이지요. 피곤함이 풀리고 상처가 아물고 존귀함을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대하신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무시당하고 지치고 초라해진 우리를 하나님은 귀한 손님처럼 대접해 주세요. 여러분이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시든 하나님 눈에 여러분은 귀한 손님입니다. 그리고 내 잔이 넘친다고 했습니다. 적당히가 아니라 넘치도록. 잔에 물을 따를 때 보통은 넘치기 전에 멈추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넘치도록 부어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항상 넉넉합니다. 모자라지 않아요. 계산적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넘쳐 흐릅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그런 은혜가 있었을 것입니다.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도움이 왔던 경험, 위기에서 벗어났던 경험, 외로운데 누군가가 연락해줬던 경험, 딱 필요한 때에 딱 필요한 것이 채워졌던 경험, 그것이 다 넘치는 잔의 은혜입니다. 오늘 밤 그 은혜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지난 일주일 동안 감사한 일이 무엇이 있었나요? 지난 한 달 동안 하나님이 도와주신 일이 있었나요? 작은 것이라도 괜찮습니다. 아침에 눈을 뜬 것, 밥을 먹을 수 있는 것, 숨을 쉬고 있는 것, 그것도 다 은혜입니다. 감사한 마음이 올라오면 그냥 그 마음에 머무르시면 됩니다. 감사는 영혼의 보약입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시편 23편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그리고 가장 아름다운 약속이 담긴 구절이기도 합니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여기서 따르다라는 단어가 재미있습니다. 원어로는 추격하다, 뒤쫓다라는 뜻이 있어요. 사냥꾼이 사냥감을 쫓듯이 집요하게 따라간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쫓아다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우리를 쫓아다닌다는 것입니다. 도망가도 따라오고 숨어도 찾아오고 넘어져도 다시 일으켜 주시려고 따라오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려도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멀어져도 하나님은 따라오십니다. 우리가 힘써서 붙들어야 하는 은혜가 아니라 가만히 있어도 우리를 붙드시는 은혜입니다. 얼마나 든든한가요? 내 평생, 즉 내가 살아있는 날 동안 계속해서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젊을 때도, 늙을 때도, 건강할 때도, 아플 때도, 성공할 때도, 실패할 때도, 기쁠 때도, 슬플 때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절대 떠나지 않습니다. 인자하심, 히브리어로는 헤세드라고 합니다. 이 단어는 번역하기가 참 어려운 단어예요. 사랑, 자비, 긍휼, 은혜, 신실함, 언약적 사랑, 이 모든 것을 다 포함하는 단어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랑입니다. 우리가 실망을 줘도 포기하지 않는 사랑. 우리가 넘어져도 다시 일으켜주는 사랑. 우리가 자격이 없어도 베풀어 주시는 사랑. 그것이 헤세드, 하나님의 인자하심입니다. 그 사랑이 내 평생 나를 따라다닌다고 합니다. 놀라운 약속이지요. 그리고 마지막 고백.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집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지요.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우리를 위한 집이 하늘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기서는 더 이상 눈물도 없고 아픔도 없고 이별도 없습니다. 질병도 없고 죽음도 없습니다. 밤마다 걱정으로 잠 못 드는 일도 없을 거예요. 영원히 주님과 함께 완전한 평안 속에서 살게 됩니다. 이 소망이 있기에 우리는 오늘 밤도 견딜 수 있습니다. 지금 힘들어도, 지금 아파도, 지금 외로워도 영원한 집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이 땅의 삶은 나그네의 여정입니다. 잠시 머무는 곳이에요. 진짜 집은 저 하늘에 있습니다. 그러니 이 땅의 것에 너무 마음 빼앗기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나가는 것들입니다. 영원한 것을 바라보며 오늘 밤 쉬어가세요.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드리겠습니다. 처음보다 더 깊이 마음에 들어올 거예요. 편안하게 들으시면 됩니다. 시편 23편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지금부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밤 시편 23편 말씀으로 저희 마음을 어루만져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이십니다. 그래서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주님이 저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지친 제 영혼을 소생시켜 주시고 바른 길로 이끌어 주십니다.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두렵지 않습니다. 주님이 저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저를 위로하고 보호해 주십니다. 원수의 목전에서도 저를 높여주시고 기름을 부어 축복해 주시니 제 잔이 넘칩니다. 내 평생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저를 따라다닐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주님의 집에서 영원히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마음에 평안을 부어주세요. 걱정을 내려놓고 주님의 품에서 편히 쉴 수 있게 해주세요. 잠든 사이에도 주님이 지켜주시고 내일 아침 새 힘으로 일어나게 해주세요. 지금 힘든 상황을 지나고 있는 분들에게 특별히 위로를 부어주세요. 병상에 계신 분들, 마음이 아픈 분들, 외로운 분들, 걱정이 많은 분들, 주님이 그들의 목자가 되어주세요. 그들에게 부족함이 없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편 23편 묵상을 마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한 구절만 마음에 품고 잠드셔도 충분합니다. 내일도 모레도 이 말씀이 여러분과 함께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여러분을 따라다닐 것입니다. 도망가도 따라오시고 넘어져도 일으켜 주시는 그 사랑이 여러분과 함께할 것입니다. 오늘 밤 편안히 주무세요. 주님의 품 안에서 푹 쉬시길 바랍니다. 이 말씀이 위로가 되셨다면 주변의 힘든 분들에게도 나눠주세요. 함께 은혜를 나누면 그 은혜가 더 커집니다. 내일 또 좋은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샬롬.